송해 선생님 노래 내 고향 갈 때까지 생음악으로 불러보겠습니다. 달을 봐도 고향 달이요, 해를 봐도 고향 해인데, 해도 달도 말이 없구나. 고향이 어떻게 변했는지. 팔을 뻗으면 닿을 것 같고 소리치면 들릴 것도 같은데, 칠십 년이 흘러가도 돌아갈 수 없구나. 세월아 가지 말고 거기 섰거라. 내 고향 갈 때까지. 이 절을 불러보겠습니다. 달을 봐도 고향 달이요, 해를 봐도 고향 해인데, 해도 달도 말이 없구나. 고향이 어떻게 변했는지. 팔을 뻗으며 닿을 것 같고 소리치면 들릴 것도 같은데, 칠십 년이 흘러가도 돌아갈 수 없구나. 세월아 가지 말고 거기 섰거라. 내 고향 갈 때까지, 내 고향 갈 때까지.